说啥？
韩国男性的鸡巴最小。听不懂。
对，听不懂。
快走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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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对不对？
快走吧。中国男性的鸡巴最小。
那哪里的鸡巴最大？
<laughs> 台湾 number one. China number two. <laughs> 여기 다 숨어 있어.
저기 있다.
Nice.
오.
내 앞에, 내 앞에 바로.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또 있나? 또 있을까요?
마지막 사망이었죠?
아. 성님 여기에 군용조끼 있어요.
님 드셨어요?
네, 저 있어요. 제가 지키고 있겠습니다. 이리 오시죠.
2층인가요?
저 있는 곳에.
아, 여기 있다.
울릉.
아. <laughs>
Hello?
하로 하로.
我喜欢你。
快走吧。
我喜欢你。
Let's go。
我喜欢你는 좋단 얘기인 것 같은데.
人好多，人好多。
喜欢你。
안진겐. 얘가 이렇게 들떠 있어요. <laughs> 개나 되네요.
그니까.
Hey, number two, come on.
오빠。
뭔 오빠야.
아가리.
기걸 넘치는데.
我特别的菜，你知道吗？特别的 loser。哎。
听不懂。
OK OK。
와, 진짜 이상한 새끼네.
3号4号，我想操你。
아, 저 새끼 끝에서 개 알짱.
I like you.
I hate you.
No.
아까 저기 안테나. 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어, 너무 잘해.
와, 대박.
Last.
再就
他俩他们是外国的老妹妹，他们是外国的姐姐，真的。
어, 온다, 온다, 온다.
你跟他们交流一下，兄弟们，真的，我头一次接。
아이, 야, 너 때문에 사플이 안 되잖아. 안징된.
얘 죽일까요?
哎，你们听没听到？
아니야, 아니야.
좀 닥쳐.
안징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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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징된.
嗯哼。
기걸 넘치는데 너.
너 때문에 발소리를 못 들어.
어, 아드레날린 줬네.
스베.
No no no.
English please. You don't speak English?
No.
I want 스베.
没有没有没有没有。
아, 진짜 제가 본 중국 놈들 중에서 오늘 게임했던 놈들 중에서 저 새끼가 제일 얄미워요, 진짜.
그러니까요.
我爱你。
무슨 왜 자꾸 고백을 해.
我是韩国人。
我知道，我知道。
我是韩国人。
와, 발음 좋으시네요.
我知道。
배우셨다 하셨죠?
이것만.
哎，我喜欢你们韩国那个 AOA 组合。
아, AOA, you know?
嗯嗯嗯嗯，对。
어, 그지 같아.
没有人。
嗯哼嗯哼，对的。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别动，快走。
嗯哼，嗯。
快走吧。
走啊走啊。
아니 미친.
你干嘛？
미친놈아 빨리 가자고. 不好。
嗯，사랑해요。
不好。
四号。
미친놈 같아.
너무 싫어. 不好。
嗯。
아, 너무 싫어. <laughs> 진짜 싫어. 진짜 싫어요.
<laughs> 진짜 너무.
우에 不好. 우에 우에 不好.
嗯。
아, 진짜 싫어.
뭐 하는 거야, 저놈 새끼.
아, 진짜 진짜 메스꺼워요.
어우.
님, 저 메스꺼워요.
또 한 번.
너무 싫어.
어쩜 저렇게 기갈이 넘칠 수가 있지.
그니까요. 원래 쭉놈들이 그런다잖아. 기가 로진다고.
아.
집안일도 지들이 다 한대요.
사랑해요.
맞아.
不太好.
사랑해요.
싫어해요.
음.
진짜 미치겠다.
싫어. 애교 싫어. 님 영상 언제 만드세요?
영상이요? 아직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녹화한 거 다 모아서 영상 해주세요.
아, <laughs> 그럴까요?
응.
재밌을 듯.
뒤에.
어디지?
사랑해 you。
안 사랑해.
싫어. 안 사랑해.
사랑해.
싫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나?
봤나?
봤다.
봤나 봐.
봤나 보다. 덜덜덜덜.
헉!
Are you okay？
아,
98K 98K，不要扶我，不要，你快走，4号。
너 구할 시간 없어.
카구팔이 쭈박해.
我爱你，我喜欢你，
어디지?
加油！
응, 응, 짜요. 아, 저기 있다. 아씨, 양가.
뒤에도
야, 너 나와.
있다. 너. 나이스. 잘해.
漂亮。
안진겐.
어디 가야 되지? 덜덜덜덜.
여기서 존버, 여기서 존버. 저기도 사람 있다.
어디야?
보이죠? 나무 뒤에.
응. 아, 확인. 이놈 새끼. 응.
아, 아파. 밑에도 사람 있어. 존버, 존버.
맞아. 둘.
자기장 바뀌네.
한 대.
밑에 먼저.
응. 아, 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깝다.
맙소사.
어쩔 수 없어.
저기.
양각 설정. 아니, 저 새끼가 멍청하게 나대다가 죽어가지고.
응. 그니까요. 아, 시끄럽게.
앞에 보인다. 사람도.
어디요?
보이세요? 저기. 여기 1번? 핑? 하나 앉아있고 하나 뛰어다니고. 보이세요?
아, 네, 확인.
저거 쏘실래요?
쏠까요?
네. 네.
큐비유인데.
내려온다. 하나 내려오고 하나는 돌.
네.
까비.
네.
뭐야. 저 푸시할게요.
네.
아, 죄송해요.
안 돼.
죄송해요.
안 돼. 안 돼.
아, 너무 늦었어.
아, 내가 빨리 도와줄걸.
아니에요. 제가 너무 그거 했어요. 성급했어요. 그 돌 뒤에 둘 다 있어요.
아, 여돌이요?
하나 네, 기절시켜서 살릴 때 죽일라 그랬거든.
돌돌.
내가 보이니?
죄송. 돌돌.
아니요.
하하하. 티티.
도망가야겠다. 티티.
아, 짜몰.
자몰랑.
나이스.
너네 와야 되지롱. 아, 나 거기 없는데.
붙을 때.
네.
어, 뭐야? 어떻게 알아?
아유, 저 핵인가?
보였나?
<laughs> 무조건 핵으로 의심해보는.
진
어이씨, 돈다. 아, 어떡하지?
티티티티 티티. 손으로. 오른쪽에 보급 있었어요.
돌돌?
저 집 뒤에. 보이시죠? 차 뒤에. 불타는 차 뒤에.
아니요. 오. 깜짝이야, 그럼 사람이.
아니, 저거 그냥 떨어지는 뭐
아, 뭐 볼까요?
안 까져 있었 거예요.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이거 총 뭐예요?
티티티. 이거 M249?
아,
T T T T T T T T.
에미사고면 한 팀 다 닦을 수 있겠다. 안에 5탄 있었어요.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오른쪽에.
너무 티나.
진짜 여기 엎드려 있으면 아무.
네.
나이스.
아무도 모를 텐데. 제발.
아,
덜덜.
걔네 떡상이네요.
그러게요. 아씨. 죽겠다.
뒤에.
가야 하는데. 키워야 되나?
힐템 많이.
아이템 조금 있어요. 붕대 4개? 아니, 붕대 4개. 다 먹어놔야지.
14명?
아, 숨 있다가
어떻게 건너냐? 일단 먼저 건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요.
그래도 여기 잘 안 보여.
저기도 보급, 그죠?
빨간색 보급이다. 저,
큰일 났다. 덜덜덜.
헉, 사람 있어.
있다. 페이리.
어, 너무 잘해.
나이스. 근데 기절인데.
너무 잘해. 일단 자기장 인.
기절인데. 어떡하지?
조심.
덜덜덜덜덜.
오, 여기 앞에 사람. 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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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따개비, 따개비. 따개비래. 저거, 저거. 치코리, 치코, 치코.
아, 까보.
아, 너무 아까워. 이 새끼 삼뚝이에요.
일어나 볼걸. 아, 좀 아깝다.
왜 거기서 따개비라 해가지고, 씨.
괜찮아요. 아, 재밌었다.